현직 대통령은 과거에도 선거가 열리는 해, 이른바 백악관 로즈가 된 전략을 활용해 그간의 업적을 홍보해 왔지만 이번엔 조금 양상이 다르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민주당 대선 후보로 사실상 결정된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은 주로 델라웨어 자택에서 칩거하며 노출 자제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나서지 않는 게 오히려 긍정적이란 분석입니다. Main news coverage has actually been very effective because Trump has not been on message and has frequently stumbled in, uh, into errors and uh, into saying things that can be used very effectively against him. Queenie Pie 대학교의 최근 여론조사에 따르면 바이든 전 부통령이 오십이 퍼센트의 지지율을 얻어 삼십칠 퍼센트에 그친 트럼프 대통령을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